안녕하십니까, 기특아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어제 오후에 어, 이착 짐 실어놓고 새벽에 출발해가지고 하차를 하고 왕복급 복귀짐 어, 어제 잡아가지고 미리 잡아놓고 다시 싣고 복귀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에 어, 제 영상 댓글에 질문을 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예전에는 그 댓글로 질문하신 거 이렇게 영상으로 한 번씩 만들고 그랬었는데, 오랜만에 <laughs> 댓글, 어, 댓글은 달아, 댓글에 답글은 달아드렸는데, 그 내용이 뭐였냐면 화물 쪽을 하시려고 한다, 경기도권에 거주하시는데 뭐 차를 어떤 거 뽑으면 좋겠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질문 댓글에 저도 이제 댓글을 답글을 달아드렸는데, 제 생각은 지극히 뭐 제 생각입니다. 제가 맞다고 말씀드린 적 없고 <laughs> 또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 그런 의견이 있으시더라도 그냥 댓글로만 말씀해 주세요. 악플은 달지 마시고요. <laughs> 뭐 그런 질문을 이분뿐만이 아니고 몇 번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마다 댓글을 달아드린 적이 있는데, 경기권이다, 일단 카고냐 윙이냐 이것부터 결정하셔야겠죠. 근데 일은 어, 카고가 일 콜수는 많습니다. 정말 좀 번잡스럽죠. 많이 힘듭니다. 갑바도 쳐야 되고 비 오는 날 주의해서 일을 하셔야 되고, 카고에 왠지 더 무거, 무게짐들이 더 많이 있거든요. 무게짐들이 더 많아가지고 어, 결박도 진짜 잘해야 되고 그런저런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윙은 솔직히 결박 마지막 한 개만 한다든지 진짜 wrapping 잘 돼 있는 거는 대부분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결박 문제라든가 비 오는 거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윙 내리고 가면 되죠. 그 대신에 윙 값이 뭐 지금 뭐 삼천오백, 삼천오백, 사천 가까이 하는 것 같은데 비쌉니다. 훨씬. 일수도 좀 더 적고요. 뭐 차량 부분은 뭐 볼보니 마니 현대차니 뭐 대우차니 이런 이야기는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면 개인 취향이고 개인이 원하는 바가 있으니까 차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뭐 특별히 말씀드릴 게 없고 그냥 잔고장 없고, 음, 영업사원 디씨 많이 해주고 <laughs> 서비스 좋고 그런 거, 그런 거 사시면 됩니다. 뭐 국산차를 사셔도 되고 뭐 좋은 차, 외제차 사셔도 되고. 길이가 문제인데, 어, 지금 경기권, 일단 경기권에 거주하신다고 하셨으니까 경기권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경기권에 거주한다면 사 톤, 사 톤차 열 팔레트 있죠. 광폭 열 팔레트짜리 차량이 요즘 나오죠. 경기권이라면 이 차를 뽑을 것 같아요. 왜 이 차를 추천하느냐, 뭐 차종은 상관이 없습니다. 경기권에서 거주를 한다면 차숙 굳이 해야 되나요? <laughs> 차숙 안 하고, 어, 집에 들어갈 수 있죠, 매일. 그리고 경기권은 좁은 도로라든가 이런 데가 꽤 많죠. 지금 열 팔레트짜리가 나오면서 오 톤 단발이, 오 톤 단발이 짐들 많이 잡아먹었죠. 거의 뭐 오 톤 축차, 십 미터짜리 오 톤 축차처럼 외래종이죠. 다 잡아먹고 있는데 집에 다 들어가실 분, 그리고 뭐 차숙 싫어하시고 뭐 그러신 분들은 저는 그 차를 추천합니다. 지방에 거주하시고 경기권에 계셔도 차숙을 하셔도 상관없다 한다면 구 점 이 미터보다는 저는 구 점 칠 미터 오 톤 차 뽑으신다면 구 점 칠 미터가 좋은 것 같아요. 열여덟 판짜리 십 점 이 미터는 생각보다 좀 좁은 곳을 들어, 구 점 칠 미터짜리도 마찬가지인데 아, 조금 들어가기가 좀 힘들죠. 그리고 저는 구 점 칠 미터가 넘어가 구 점 이 미터를 뽑으려고 한다면 원쓰리나 앞사발이로 이십오 톤 이렇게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그 정도 길이가 되면 무조건 무게짐을 안 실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짐은 안 실, 안 싣는데, 그런 짐을 실으려면 원쓰리로나 앞사발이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제 원쓰리나 앞사발이는 제가 잘 모르니까 이렇게 번외로 하고요. 그런 식으로 제가 댓글을 달아드렸던 것 같은데, 왜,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경기권에 천안, 아산 이렇게 해가지고 경기권까지 해버리면 전체 콜수의 뭐 칠십 퍼센트 정도는, 육십, 칠십 퍼센트? 많게는 칠십 퍼센트 정도는 그 경기권에서만 있습니다, 콜이. 그럼 굳이 경기권에서 지방으로 내려올 필요가 없죠. 지방에서 경기권 올라가기가 정말 힘듭니다. 단가도 개똥이고요. 그러면 이제 경기권 내에서만 움직여야 되는데, 뭐 경기권 내에서 움직이면서 과연 차숙을 할 필요가 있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하고요. 경기권 내에서 움직일 거면 뭐 긴 차보다는 저는, 저는 짧은 차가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방으로 내려온다 하면 무조건 긴 거를 뽑아야 됩니다. 구 점 칠 미터 요거는 기본적으로 뽑아야 됩니다. 요즘에 혼적을 전문으로 하시려고 하시는 거 아니면 구 점 칠 미터 이상급은 무조건 뽑아야 되는 이유가, 일이 없으면 뭐 쿠팡도 잡아야 되고 택배도 잡아야 되고 그렇게 탈출할 것들이 있는데, 쿠팡은 구 미터 이상, 택배는 구 점 칠 미터, 육 미터짜리를 많이 찾죠. 근데 구 점 육 미터는 구 점 칠 미터 십 센티미터밖에 차이 안 나는데 꼭 구 점 칠 미터를 원하는 그런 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구 점 칠 미터를 뽑는 게 맞습니다. 뭐 삼 점 오 톤을 하지는 않았지만 제 주변에 이제 삼 점 오 톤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이야기 들어보면 제가 그런 결론을 내렸고요. 뭐 이십오 톤이나 앞사 원쓰리는 제가 주변에 없어요. 아시는 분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일 톤차 경기권은 일 톤차 포화 상태라 일이 없으시다고 많이 그러세요. 근데 물론 잘하시는 분들은 있습니다. 어디 가나 상위 일 퍼센트는 있으시니까요. 제가 아시는 일 톤사 사장님들은 거의 대부분 고정 거래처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출발하는 거는 다 고정짐으로 출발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가다 보니까 그쪽에서도 이렇게 거래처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동을 하신 분이 있어요. 저도 말로만 들었는데 이십오 톤급 매출 찍더라고요. 나도 차 팔고 일 톤차로 들어가야 되나 막 그런 고민을 <laughs> 잠깐 했습니다. 두 번째, 어, 답변 드릴 댓글은 월급쟁이 하는 것보다 더 나은, 낫고 괜찮으니까 우리 화물 운수업 계속 하는 거 아니냐, 힘들다는 이런 영상에 그런 댓글을 다, 그런 댓글을 다셨겠죠. 네, 맞습니다. 여기 화물하는 게 웬만한 직장인 한 버는 것보다는 많이 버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직장인들이 지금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화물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럼 과연, 어, 직장이 다, 직장을 다니는 게 낫냐 아니면 화물차를 하는 게 낫냐, 이 부분은 답글로 달아드린 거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실수령액이 세금 다 떼고 공과금 나오죠. 월급에, 월급에 나와 있는 세금, 뭐 그리고 뭐 국민연금 뭐 이런 거 다 떼고 나서 실수령액이 삼백오십 이상이다. 그러면 그냥 직장 다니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니 너는 진짜 삼백오십보다 더 벌면서 왜 그렇게 이야기하느냐 라고 말씀하시겠죠. 그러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수령액 삼백오십이면 소득세 삼 점 삼 퍼센트 들어가죠. 국민연금, 의료보험 이 무조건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겠죠. 또 퇴직금은 또 따로 받으십니다. 저희는 퇴직금이 없어요. 화물차로 이야기할 때는 순수 사백만 원 이상이 되는 매출을 올리시는 거예요. 퇴직금 제외하고 사백만 원 정도 벌이가 되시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백만 원 정도 가져가기 위해서는 일단 기름값이 이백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 기름값이 들어갈 것 같아요. 기름값, 톨비, 요소, 요소수 이렇게 해가지고 삼백 잡으면 매출 칠백입니다. 매출 칠백인데 매출 칠백에서 새 차 뽑으면 좋겠죠. 여기 화물차 하시는 분들은 이억씩, 뭐 일억, 이억씩 막 이렇게 현금으로 가지고 계신 분이 없으시니까 중고차를 하신다고 생각을 하실 때 거의 한 달에 수리비로 한 달에 한 오십만 원 정도는 세이브를 시켜놔야 나중에 수리비 폭탄 맞을 때 안 들어갑니다. 또 자동차 보험이 어, 화물차는 비쌉니다. 화물차는 처음에 화물 시작하시는 분들 한 삼백 정도 나오실 것 같아요. 거기에 사 점 오 톤 이상은 적재물 보험, 저희 안에 짐을 싣고 다니니까 적재물 보험을 들거든요. 그게 삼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렇게 하면 삼백오십 정도 잡을게요. 일 년에 삼백오십이면 한 달에 한 삼십만 원 정도 되겠죠. 예를 들자면 삼십만 원 정도 잡을게요. 보험료를. 사백만 원 더하기 기름값, 톨비, 요소수비 삼백오십, 아까 말씀드린 수리비 한 오십만 원 정도 세이브, 보험료가 한 달에 삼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걸로 계산됐죠. 그러면 여기서 끝이냐? 저희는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어, 국민, 국민연금 의료보험이 따로 나오죠. 그리고 소득세도 따로 나옵니다. 뭐 엄청나게 벌지 않으면 뭐 종합소득세를 많이 맞으시는 경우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따로 나옵니다. 의료보험, 국민연금 이렇게 해서 이십만 원 잡을게요. 칠백오십, 팔백 찍으면, 매출로 팔백을 찍으면 삼백오십이신 분하고 같거든요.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
근데 뭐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꼬박꼬박 퇴직금이 쌓이시죠. 저희는 퇴직금이 없습니다. 그러면 퇴직금도 <laughs> 계산을 해야 될까요? 네, 퇴직금은 번외로 할게요. 여기에 자동차 할부라던가 뭐 이런 걸 전혀 안 넣습니다. 그러면 팔백 찍으려면 이십을 잡을게요. 한 달, 한 달 근무 날짜를 이십 일 잡으면 이십 일 동안 하루에 사십만 원씩 하루도 쉬지 않고 찍어야 팔백만 원 찍을 수 있거든요. 뭐 장거리 타면, 장거리 왔다 갔다 하면 금방 찍습니다. 사십만 원은. 근데 생각보다 장거리로 왔다 갔다 좋은 단가의 짐이 많이 없어요. 좋은 단가가 아니면 장거리로 갈수록 기름값 비율은 올라갑니다. 매출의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잡아야 되는데 더 올라간다. 그러면 하루도 안 쉬고 사십씩 찍어야 되는데 그거를 경기권에서는 그래도 가능한 일이거든요. 근데 지방 쪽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그것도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찍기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백 퍼센트 콜만 가지고 일을 하셨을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 경기권으로 갔다가 순환하듯이 경북 갔다가 경북에서 다시 광주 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좀 장거리를 타야 매출이 맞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때는 막 이렇게 순환하듯이 이렇게 쭉 돌았어요. 지금은 이제 어 거래처가 있어가지고 뭐 그렇게 순환은 안 탑니다만은 그렇게 해야 맞출 수 있는 금액이거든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뭐 직장 다니시면서 스트레스 굉장히 많으시고 힘드신 거 아는데 돈만 보고 화물차 하면 뭐 돈을 많이 번다더라.
약 이 킬로미터 전방.
거래처 있고 하면 돈을 많이 벌 수는 있습니다. 지입사에 묶여 있으면 일은 힘들고 빡시게 하지만 돈은 됩니다. 제가 예전에 영상에 말씀드렸으니까 그 얘기는 안 할게요. 모두 다 어렵지만 그렇게 화물 업계가 쉽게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진입하실 때 많이 고민해 보시고 뭐 적성에 맞으시고 잘 일머리가 좋으셔서 잘 하시면 물론 돈 법니다. 상위 일 퍼센트는 어디 업종이나 다 있습니다. 누구나 될 수 있지만 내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 <laughs> 그거 염두에 두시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거 참고하셔가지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어요. 하, 오늘 아침부터 좀 피곤해가지고 열심히 떠들었는데 무슨 말 이야기했는지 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맞게 이야기한 건지 어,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